저는 gmp 개척 선교회 동원훈련부를 섬기고 있는 이영 선교사입니다. 백석 gmp 선교 동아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백석 gmp 선교 동아리는 이천십오 년부터 새롭게 시작될 선교 동아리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이 세상에 대한 유일한 뜻인 선교의 비전을 가진 신학생들, 전도사님들의 선교의 열정을 키우고자 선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돕고자 선교 동아리로 문을 열었습니다. gmp 개척 선교회는 국내 자생 파송 단체로서 삼백육십여 명의 선교사들이 삼십팔 개국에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백석 gmp 동아리는 개척 선교학교를 개최하여 현대 선교의 동향과 이슈, 전략들을 현장 선교사님들의 생생한 강의를 통해서 선교를 전문적으로 배워가고자 합니다. 또한 동아리 모임을 통해 선교에 대한 연구와 기도의 시간을 가짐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찾아가고자 합니다. 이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한 귀한 백석 신대원 학생 여러분을 gmp 선교 동아리에 초청합니다. 매주 화요일 네 시 삼십 분에 여러분을 뵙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